안녕하세요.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가 어제 방송된 사랑의 콜센터 미스터트롯의 후속작이죠. 이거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사랑의 콜센터의 시청률이 과연 얼마가 될까? 이게 제가 어제 방송을 보면서 굉장히 궁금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지금 사랑의 콜센터의 시청률 어느 정도 됐을 것 같습니까? 지금 화면에 나타난 이 미스터트롯의 결승 진출 7명이 대한민국 방송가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쥐락펴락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출연해야 시청률을 올릴 수 있어서 각 방송의 예능 프로그램 담당 PD들이 이들을 모셔가려고 지금 난립니다. 그래서 TV조선 측이 이들을 출연시켜서 사랑의 콜센터라고 하는 팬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노래를 불러주고 신청곡을 받고 노래를 불러주는 이런 프로그램이 어제 진행이 됐는데요. 정말 재밌었습니다. 여러 가지 흥미로운 요소가 있었습니다. 신청곡을 통해서 누가 더 신청곡을 많이 받느냐 하는 경연, 그리고 노래방 점수에서 100점을 맞으면 자, 노래를 신청한 팬에게 푸짐한 상품을 주는 그런 게임도 있어서 굉장히 재밌었는데, 이것이 과연 시청률 얼마를 찍었을 것 같습니까? 자, 이렇게 찍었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23%를 찍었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사랑의 콜센터입니다. 물론 이들이 출연을 해서 시청률을 이렇게 올렸는데 23%를 찍었습니다. 미스터트롯의 맛 토크 콘서트 2회분이 20%의 시청률을 보였습니다. 무려 3%포인트를 높였습니다. 그만큼 지금 미스터트롯의 이 결승 진출 7인을 모셔가면 시청률은 대박입니다. 대박. 자, 그러니 각 방송이 이들을 모셔가려고 러브콜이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대한민국 방송가는 자, 이들 7인이 대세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자, 14인의 준결승 진출자들도 자, 시청률 대박을 치고 있는데요. 이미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비디오 스타에 출연한 준결승 진출자 나태주, 김수찬, 노지훈 이들이 출연을 했는데 비디오 스타의 시청률을 무려 3배 이상 올렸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 엊그제 방송된 라디오스타에 미스터트롯의 진선미 그리고 장민호가 출연을 했는데 4%대의 시청률을 11.4%, 3%로 올렸습니다. 자, 이러니 이들을 시청률 제조기라고 합니다. 이들만 출연하면 어느 예능 방송도 시청률을 2배, 3배 이상으로 이렇게 올릴 수 있는 최고의 인기 그룹입니다. 자, 이렇게 이들이 자, 인기를 끌고 있으니 각 방송은 이들을 모셔가려고 지금 난리입니다. 난리. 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시청률에 대해서. 정말 저 사랑의 콜센터 다 재밌게 봤습니다. 여러 가지 흥미의 요소가 있었습니다. 자, 예능이 갖고 있는 게임. 자, 신청곡 누가 더 많이 받느냐. 그리고 노래방 점수 누가 100점을 맞느냐. 이런 게임의 요소가 있어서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 역시 시청률 23%를 찍었는데요. 이 23%는 한번 보시겠습니다. 동시간대에 방송된 MBN의 여왕의 전쟁 라스트 싱어의 시청률이 2.7%, 2.2%예요. 자, 비교해 보세요. 그리고 JTBC의 금토 드라마 부부의 세계 재방송은 1.0%, 1.2%예요. 그리고 채널A의 도시어부, 이 도시어부도 엄청나게 인기를 끌고 있는데 이 시청률이 1.9%, 2.9%. 그런데 사랑의 콜센터가 23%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이들의 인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대한민국 방송과 연예계에 이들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들 7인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각 예능 방송에서 이들을 모셔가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아시죠? 자, JTBC의 아는 형님도 이들 7명을 올곧이 출연토록 했습니다. 이렇게 이들을 모셔갈 수 있는 것은 최근에 코로나 사태와 연결이 됩니다. 이들이 미스터트롯 경연이 끝나고 이렇게 인기를 끌고 있는데, 자, 코로나 사태가 없으면은 이들은 전국에 있는 축제 행사에 초청이 돼서 출연을 해야 되는데 이들이 행사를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 7명을 모두 출연시킬 수 있는 각 방송 예능 프로그램의 행운을 얻게 된 거죠. 만약에 코로나 사태가 없었다면은 이들은 지금 각 기획사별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행사를 뛰어야 되기 때문에 이들 모두를 모시기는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그 예능 프로그램 PD가 이런 얘기를 했죠. 이것은 이들 7명과 각 방송이 윈윈이다. 우리는 시청률을 올려서 좋고 이들은 자, 행사가 없기 때문에 방송을 출연해서 자, 본인의 인기도 더 높이고 자기 존재감도 높이는 윈윈 전략이다. 이렇게 할 정도로 자, 이들이 자, 코로나 사태로 행사를 뛰지 못하기 때문에 각 방송에서 모두 출연할 수 있어서 시청률을 높이는 이런 지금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제 시청률 이 정도 기대했습니까? 아, 나는 20%를 넘길 수 있을까 이렇게 했는데 23%를 찍었습니다. 자, 이들이 어제 사랑의 콜센터 방송을 앞두고 2일 오후 5시에 온라인으로 생방송 인터뷰를 했다고 합니다. 이건 TV조선 측이 사랑의 콜센터의 시청률, 관심을 높이기 위해서 인터뷰를 한 것 같은데 여기에서 이들이 굉장히 재밌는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자, 임영웅은 자, 결승전이 연기됐을 때 무슨 생각을 했느냐 요 얘기를 하니까 자, 저는 발표가 지연됐다는 얘기를 듣고 다리에 힘이 풀렸다, 머리가 하얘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영탁은 저는 순간적으로 제작진이 걱정됐다고 합니다. 이 사태를 어떻게 수습할까 걱정이 됐다고 하는데 그래도 다행히 오래 걸리지 않고 국민들에게 소식을 전할 수 있어서 다행이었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김희재는 이렇게 얘기하네요. 문자 투표가 773만이나 들어온 것을 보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미스터트롯을 사랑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실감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민호는 이런 얘기를 했네요. 자, 저뿐만 아니라 탑7 모두가 어떤 무대든 간에 다 행복했을 것이다. 그리고 장민호는 자, 그 무대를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라고 하네요. 여러분들 아시죠? 정동원과 함께 했던 파트너 노래를 불렀을 때가 가장 좋았던 무대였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그리고 김호중도 이런 얘기를 하네요. 저는 제일 처음 태클을 걸지마 곡을 불렀을 때가 생각이 난다. 굉장히 긴 시간 음악적 고민을 했었는데 태클을 걸지마 노래가 끝나고 all heart를 받는 순간 내가 생각했던 음악적 고민이 엇나갔던 생각이 아니었구나. 아, 맞는 생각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보상을 받는 느낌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이찬원이 또 재밌는 얘기를 했네요. 이찬원은 저는 사실 평범한 대학생으로 지냈기 때문에 길거리에서 누가 저를 알아보는 경험이 전혀 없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길거리 걸어 다니면 어딜 가도 저를 알아봐서 정말 행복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김호중 영탁의 모습이 이렇게 됐는데, 자, 정동원이죠. 정동원. 자, 아줌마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끄는 정동원은 자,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힘든 일이 있을 때도 다 도와주고 해서 너무 고맙고, 자, 너무 좋았다, 추억거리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영탁. 영탁. 자, 영탁은 이제 저희가 국민의 아들, 국민의 가수라는 사명감을 가지고 앞으로 힘을 합쳐서 잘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인터뷰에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요즘은 이렇게 미스터트롯의 결승 진출 7인만이 지금 방송가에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들이 또 각종 방송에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만 하면 높은 시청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이들이 앞으로 아는 형님의 7명 모두 출연을 한다고 합니다. 자, 아는 형님의 시청률을 과연 얼마나 높일 수 있을까, 이것도 궁금하고요. 더 재밌는 거는 자, 뭉쳐야 뛴다라고 하는 프로그램에서 축구 경연을, 아닙니다. 경연이 아니죠. 경기를 합니다. 자, 안정환이 감독으로 있는 어쩌다 FC라고 하는 팀하고 자, 축구 경기를 하는데, 자, 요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자, 탑7 플러스 준결승 진출한 나태주, 노지훈 등이 출연을 해서 축구 경연을 하는데 요것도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자, 오늘은 자, 미스터트롯의 후속작, 후속 예능이죠. 사랑의 콜센터의 시청률이 우리가 예상 외로 높은 23%를 찍었다는 소식을 전하면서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